바로 다시 한다고? <laughs> 바로 갑자기?
그냥, 그냥 찍어. 그냥 찍고 잘 나오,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컨셉을 해서?
응.
난 탄다? 인사, 인사부터 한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제이의 혁이!
제이 부부의 혁이지.
아, 왜 이렇게 어렵지? 다시.
멈추가.
안녕하세요, 제이부부의 혁이?
추추입니다.
네, 저희는 첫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어,
어색하다. 그치?
음, 너무 어색해.
되게 귀여운
<laughs> 선글라스 왜 끼셨어요?
아, 너님이 못생기셔서.
아, 저요? 아, 저는, 네, 저는 못생겼습니다.
얼굴 색깔 차이 보이시, 보이시나요?
제정신인가? 이거는 진짜 마음이 아프네요. 어쨌든 못생겨서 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선글라스가 자신감을 주거든요. 네. 저희는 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죠?
음, 우선은 저희만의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시작했고요. 어, 저희는 결혼한 지 이제 삼 개월 차 되는 신혼부부예요.
음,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근데 벌써 한 열 번은 싸운 것 같아요.
다들 많이, 그 정도 싸우지 않나요?
아, 정상인 거죠?
네, 정상인 거죠, 당연히. 네. 그 정도는 많이 싸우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럼 우리 뭐 어떤 영상을 올려주실 주실 거죠?
음, 저희는 일상적인 거를 많이 올릴 생각이에요. 그냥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어, 이제 또 나중에 아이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또 육아 용품 설명할 수도 있고, 저희는 또 먹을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밥도 먹을, 음, 맛있는 맛집 같은 데 가서 찍을 수도 있고, 국한되지 않고 요즘 뭐 다 국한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런 자체가. 그래서 다양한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마무리할까?
너무, 너무, 너무 딱딱딱딱 끊어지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 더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